캡틴 손흥민, 토트넘, 은 아시안컵 우승에 이어 득점왕의 영예도 노린다. 한국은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아래 이천이십삼 에이에프씨 카타르 아시안컵 사 강에서 요르단과의 대결에 나선다. 이번 대회에서 이미 한국과 요르단은 이 조에서 만났고 이 이 무승부를 기록했다. 한국은 조 이 위로 십육 강에 올랐으며 요르단은 조 삼 위로 십육 강 진출을 성공했다. 어렵게도 조별리그를 통과한 양팀은 토너먼트에서 사 강까지 진출하며 생존해왔다. 하지만 한국은 괴물 수비수 김민재가 경고 누적으로 사 강전에서 출전할 수 없는 악재를 맞고 있다. 이에 김민재의 결장을 메우는 것은 물론이고 상대에게 반격 기회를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특히 손흥민은 이번 대회에서 이미 세 골을 기록하며 주목받고 있다. 조별리그에서의 요르단과 말레이시아전에서의 페널티킥골, 그리고 팔 강에서 호주전에서의 결승골로 한국을 이끌었다. 손흥민은 현재 득점 부문에서 공동 사 위에 올라가 있으며 득점 일 위는 이라크의 아이멘 후세인, 알자지라, 여섯 골, 이 차지하고 있다. 아이멘 후세인과 함께 공동 이 위에는 카타르의 아크람 아피프, 알사드와 일본의 우에다 아야세, 페예노르트가 있다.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역시 세 골을 기록하며 주목받고 있으나 이란의 메흐디 타레미, 에프씨 포르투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 손흥민은 이번 대회에서 아직 필드골은 넣지 못했지만 한국이 결승에 진출한다면 손흥민은 득점왕을 노리는 대역전의 기회가 주어질 것이다. 특히 손흥민은 한번 기세를 올리면 상대를 압도하는 능력을 보여왔으며 이를 토대로 아시안컵에서 득점왕의 자리에 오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손흥민은 이미 팔 강전에서 환상적인 프리킥 골로 기세를 내세웠으며 이후 남은 두 경기에서의 활약이 기대된다.